김영삼 대통령은 1993년 취임 이후 5월 13일 하나회를 해체시켜 군사 쿠데타의 가능성을 없애면서 한국군의 정치적 중립을 의무화하며 하나회와 관련된 정치 군인들을 전부 전역시켰습니다. 육해공 3군의 수뇌부를 전부 직업군인으로 교체를 했습니다. 1995년 검찰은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을 할 수 없다고 하면서 내란죄를 판단하지 않고 공소권 없음을 결정 내렸습니다. 50 인사를 비판하는 여론이 생기자 같은 해 11월 24일 김영삼 대통령은 5.18 특별법을 명령했으며 95년 11월 헌재는 성공한 쿠데타도 처벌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95년 11월 16일 노태우 씨가 구속되고 12월 13일에는 전두환 씨가 구속됐습니다. 12월 19일 5.18 특별법이 제정되었으며 신군부 인사들의 새로운 혐의가 입증되자 검찰은 12.12 5.18 사건을 재수사하기 시작했습니다.